자, 갑시다.
어서 나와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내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
데리러 왔어. 타.
나 집으로 안 가요.
사장님이 데리고 오라 그랬어. 괜히 일 어렵게 만들지 말고 타.
대충 얼버무려 주세요.
그냥 타.
뭐야? 누가 높이뛰기 선수 아니랄까봐 어디서 날아 들어온 거야?
요 앞까지만 좀 먼저 탈게요. 사정이 좀 있어서.
그럼 오랜만에 드라이브나 좀 할까? 벨트맨.
자, 파라다이스 펜션에 도착했습니다.
야.
엄마!
너 어서 와. 감사합니다. 야.
안녕하세요.
와, 선배 엄마 너무 젊고 예쁘신 거 아니에요?
그냥 좀 어려 보이시는 거야. 침 닦고 하면 우리 엄마야.
아니 근데 비키니 군단은요?
그게
자, 많이들 왔네. 다들 눈물나게 환영한다. 내 소중한 일꾼들아.
일꾼?
일꾼?
뭐야?
아, 이거 언제 다 해.
그래도 재밌다, 그치?
이게 재밌냐? 아, 비키니 군단은 어디다 하는 거야? 야, 말랑아, 우리가 비키니 군단 그릴까?
그래.
어? <laughs>
주황색 비키니?
주황색 비키니야.
이거 어떡하지?
야, 괜찮아. 어차피 다시 칠할 건데 뭐.
이게 뭐야 진짜? 난 진짜 저는 못해.
어째 공짜로 먹여주고 재워준다 할 때 알아봤어야 하는 건데.
자, 고생들 많다.
이건 후배들 속여서 멸치잡이 배에다 파는 거랑 뭐가 달라요?
자,
선배, 이거 엄연히 사기예요, 사기.
난 벌써 일사병 걸릴 것 같아요.
다들 이해 좀 해줘. 그렇다고 이걸 엄마 혼자 다 하게. 그리고 아까 보니까 있더라, 니네가 좋아하는 그 쭉쭉빵빵 비키니 부대.
진짜?
그러니까 끝까지 화이팅! 오케이?
You're cute, so sweet. 언제나 입가에만 맴돌던 말 참 많지. 걸어가는 뒷모습 볼 때면 너도 나처럼 맘이 아프니.